어릴 때부터 뭔가 뜯고 만드는 걸 좋아하던 소년 제임스 다이슨. 청소기 성능에 빡친 그는 직접 만들기로 결심합니다. 먼지봉투 없이 빨아들이는 신개념 청소기. 하지만 오천백이십육 번이나 실패했습니다. 실패할수록 더 배워간다. 우리는 실패를 통해 배운다. 성공에서는 거의 아무것도 배울 수 없다. 제임스 다이슨 아무도 안 믿어줘서 직접 팔았죠. 그게 대박. 이젠 세계적인 발명가이자 억만장자. 다이슨 경이 된 사나이. 성공 비결 세 가지. 첫째, 문제에서 출발하라. 왜 이게 안 되지? 둘째, 실패를 포용하라. 실패 오천백이십육 번은 곧 오천백이십육 번의 학습. 셋째, 직접 부딪혀라. 남이 안 해주면 내가 한다. 진짜 발명은 실패에서 태어난다. 배우려면 실패하라.